안녕하세요 여러분, 영기TV 영기입니다. 지금 시각이 한 9시가 넘어가는데 제가 갑자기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, 정말 대박 사건입니다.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대박 사건이 아닌데 저한테 정말 정말 대박 사건이어서 이 영상을 틀 수밖에 없었어요. 바로 뭐냐면 10년 만에 오렌즈에서 광고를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저한테 얼마나 어메이징한 일이냐면요, 10년 전에 제가 정말 오렌즈 초창기 멤버라고 할 정도로 오렌즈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고 <laughs> 물론 돈은 받았지만 열심히 일했고 오렌즈 하면 저라고 할 정도로 뭔가 한 몸 같았어요. 그렇다고 제가 막 다시 팬사인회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광고를 받았어요. 아, 그 10년 전에 꼬맹이들이 늘 줄 서서 전국을 따라다니면서 저한테 사인을 받아가고 같이 사진을 찍어가고 그랬었거든요. 아직도 그 사진이랑 그 사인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저는 그 시절에 너무너무 감사했고 밖에서 기다리는 그 꼬맹이들이 너무 가엽기도 하면서 사랑스럽더라고요. 지금 그 꼬맹이들은 분명히 20살이 넘은 친구들이 됐을 거예요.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. 혹시 그 사인회에 갔던 친구들이 있다면 꼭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래서 저는 너무 기쁜 나머지 지금 광고 영상 찍을 것도 아닌데 그냥 그 소식을 전하려고 이 영상을 틀었어요. 너무 감동이지 않나요, 여러분? 또 오렌즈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렌즈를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영기TV 영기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, 바로바로 인생 렌즈 찾기를 할 거예요. 먼저 지금 제가 어제 라방을 하면서 울어가지고 눈이 엄청 부었어요. 그래서 지금 쌍꺼풀이 말도 안 되게 나와있어요. <laughs> 보이시죠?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여러분? 붓기를 빼고 오늘 지내야 되는데 이게 붓기가 빠질지 모르겠어요. 여튼 오늘 인생 렌즈를 찾기를 할 건데, 일단 제가 생각하는 인생 렌즈는 오렌즈에 있는 비비링 브라운이거든요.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제가 올리면 사진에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그 언니 낀 렌즈 뭐예요? 이게 거의 오렌즈 비비링이에요. 지금도 착용하고 있는데 되게 제 눈이랑 자연스러우면서 약간 그 동공을 좀 더 브라운 컬러로 보이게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렌즈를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후레쉬를 딱 틀었을 때 사진이 눈동자가 정말 예쁘게 나온단 말이에요.
그래서 이 눈이 저한테 인생 렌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오렌즈 비전센터라고 홍대에 생겼더라고요. 내 눈에 맞는 인생 렌즈를 찾아준다 그래서 그게 너무 궁금해서 오늘 가볼 거예요. 거기서 정말 제가 생각하는 인생 렌즈랑 비전센터에서 검사해보고 나온 인생 렌즈랑 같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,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안 돼.
한 번만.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얼굴만 나와줘. 여기. 너, 나 잠깐만.
아,
너 그거 내 거지?
어떤 거?
이거 티셔츠.
아,
이거 왜 잘 때 입어?
왜? 왜?
내가 왜 평소에 입으려 산 건데 왜 잘 때 입냐고.
왜?
아, 뭘 왜야! 나 지금 그 사서 한 번도 안 입었다고.
너게 너게 내 거고 내게 내 거고 너.
웃기지 마, 진짜로. 나 지금 방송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야. 나 그거 한 번도 입은 적 없어, 진짜로. 그걸 왜 잘 때 입냐고.
오늘 출근하려고 여기.
아, 웃기는 소리 하지 마, 진짜로. 진짜.
이 렌즈는 제가 지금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오렌즈 비비링 브라운 렌즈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발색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찍어봤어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왜 안 떨어져, 갑자기?
너 뭐 흔들어줘?
아니, 그렇게 많은 낙엽이 떨어졌었는데 막상 촬영을 들어가니까 낙엽이 안 떨어져.
가서 발로 차주냐고.
내가 아니 <laughs> 떨어지는 낙엽을 찍고 싶었을 뿐이었다.
허세.
그러니까 아니!
흔들어 말어 빨리. 추워졌다는 게.
인사. 다영이랑 같이 오늘 잘 보여요.
혹시 어제 잠을 잘 못 주무셨나요?
아, 네. <laughs> 맞아요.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 네.
조금 찍히는 것보다는 과교정돼서 나와요. 원래 쓰시던 도수보다도 좀 높게 나오고 좀 피곤하신가 봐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조금.
그것도 영향이 있는 건가요?
네, 영향이 있어요.
아, 네, 맞아요.
평균 몇 시간 정도 주무세요?
저요? 평균? 평균? 5시간?
못 주무시는구나.
네.
오른쪽 눈, 왼쪽 눈이에요.
응. 네.
근데 제가 보기엔 기름량이 거의 없으신 것 같은데.
아, 조금 따볼게요.
보시면 오른쪽 눈, 왼쪽 눈인데 살짝 하얗게 떠다니는 거 보이세요?
네.
거의 안 보이시죠?
네.
이게 평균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.
네.
오른쪽이 비슷하셔서 이쪽이 고객님 오른쪽 눈이고요.
네.
이게 평균적이에요. 많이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? 하얗게 떠다니는 부분이 지금.
지금 이 기름 같은 거 말하는 거죠?
네, 이게 기름이에요. 많이 차이 나시는.
저 전혀 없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름이 배출이 안 되는 상황인 거거든요.
어머, 어머.
그리고 이렇게 기름이 배출이 안 되다 보면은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눈물이 많아지기 때문에 쉽게 건조해질 수 있는 거죠.
네. 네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화장하시고 나서 맞아 지울 때 여기 좀 잘 지워주시는 게 좋고요. 네,
눈물이 어느 정도 있나?
네.
아, 네.
이렇게 재보면 평균 0.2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고객님 눈물 양도 또 부족한 편이세요. 이게 눈물이 건조감에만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좀 가까운 데 많이 보시죠.
네.
아무래도 직업상 유튜브도 하시고 하시다 보면
네. 제가 어제 혹시 밤에 엄청 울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양이 떨어진 건 아니에요?
네. <laughs> 그런 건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상관없어요.
그거는 단기간인 거고 이거는 평소 <laughs> 가지고 있는 거라서.
네.
마지막으로 홍채 직경 재드려 볼게요.
네.
사이즈 궁금하셨죠?
네. 눈동자 직경 말하는 거죠?
네, 맞아요.
평균 몇이에요?
평균 11.5에서 12 정도가 평균이고요.
아, 그보다 더 큰 사람들도 있어요?
네, 13까지 제가 봤어요.
와, 미쳤다. 네.
남자분이셨는데 굉장히 크시더라고요.
13이면 거의 렌즈 낀 눈처럼.
그쵸, 그쵸.
네.
턱이랑 이마 다시 붙여주시고요. 이게 오른쪽이고요. 이게 왼쪽이에요.
홍채 크기 몇일까?
지금 비슷하게 나오시거든요. 저 똑같이 12.6씩 나오네요.
12.6이요?
네.
Oh my god.
굉장히 크신 편이세요.
그러네요.
네. 모르고 계시다가 다들 <laughs> 제가 크다고요?
아, 그러니까요.
많이 말씀하시죠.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이게 크구나.
네, 컬러를 좀 너무 작은 걸 쓰시면은 테두리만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좀 묻힐 수 있어서 너무 작은 건 안 쓰시는 게 좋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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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연스럽게 쓰실 거면 12.8에서 13 이상 정도 쓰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. 혹시 각막 곡률이라고 들어보셨어요?
아니요.
베이스 커브라고 해서 눈의 휘어짐의 정도인데요.
네. 네.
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.
네.
보통은 7.8에서 8.0인데 고객님은 조금 가파른 편이긴 하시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게 이제 좀 심한, 갭이 심한 분들은 훌라 현상이라고 해서 움직임이 있으신 분들도 계신데 이거는 사실 오셔서 검사 정확하게 해보고 이거는 예전 같은 경우는 이 직경에 따라 좀 달라지긴 했는데 재질도 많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검사 다 해보시면 맞는 걸로 골라드리니까 고객님 근데 많이 벗어나진 않으셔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 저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거다 하고 예상하고 온 게 비비링 브라운인데 추천하시는 건 뭔지 궁금해가지고.
네. 뭐 Spanish나 스칸디 같이 홍채 사이즈만 살짝만 색깔만 달라지고 전혀 커지진 않는 시던 제품이 비비링 브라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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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거 원래 한 달용 쓰세요?
네?
한 달용 쓰세요?
아니요.
One day 쓰세요?
<laughs> 저 one day로 <laughs> 쓰고 있어요.
그리고 저희 추천해드리는 거는 스칸디라고 해서 촬영도 많이 하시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그럴 때 쓰셔도 좀 포인트 주기에 괜찮으실 거예요.
아, 저 그 홍채 12.6인데 얜 12.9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, 정말 작죠.
네.
얘네는 아예 커지진 않고 거의 어떤 분들이 끼셔도 커지진 않고 안에 색깔만 딱 포인트만 주는 퍼스콘 소재예요.
네. 네. 응. 음.
이게 인체의 세포랑 같은 구조로 돼 있어서 훨씬 건강하게 착용 가능하시거든요.
네. 네. 제가 기름이 없어서 퍼스콘 소재가 괜찮을 거죠?
그쵸. 아무래도 증발하는 눈물이 많기 때문에 렌즈는 부담이 없게 좀 촉촉한 렌즈 쓰시는 게 좋아요.
네. 좋아요.
오,
봐봐.
괜찮으세요?
근데 진짜 예뻐.
그지? 근데 이거 시력이 좀 다른 것 같아요, 둘이.
이거.
네, 한쪽은 지금 도수 없는 거밖에 없어서 그랬어요.
그죠? <laughs> 아, 그래요?
여기 렌즈 진짜 예쁘다.
이 오른쪽은 무슨 색이죠?
밝은 거.
헤이즐이요.
아, 이게 예뻐?
응.
여긴 올리브.
이게 더 잘 어울려. 훨씬 예뻐.
헤이즐?
눈동자가 크셔서 그냥 이렇게
응. 네네.
예쁘다.
포인트만 주는 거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.
완전 예쁜데요?
이거 렌즈 예쁘다.
나 헤이즐?
응.
헤이즐 맞아요?
네, 헤이즐이에요.
오, 예쁘네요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여기는 약간 헤이즐 약간 브라운 컬러 맞죠?
네.
그리고 여기는 올리브 컬러예요. 어떤 게 더 나으신 것 같아요? 제 친구는 헤이즐이 더 낫다고 하거든요. 어떤 게 더 예쁘세요?
처음 끼시죠? 저도 헤이즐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어? 헤이즐 사야겠네.
사야 돼.
<laughs> 이렇게 영업하는구나.
예쁘다.
아, 네, 맞습니다.
맞죠? 이거 센터가 이거 영업하는 거죠? <laughs> 아, 완전 예쁘다. 또 추천할 거 있어요? 나 헤이즐은 일단 살게요.
네,
<laughs>
이 정도는 괜찮지 않으세요?
어때요?
이것도 괜찮네?
이건 그레이.
근데 그레이 이쁘다. 약간 파란 느낌?
아, 갑자기 왜 얘가 그레이를 좋아하거든요.
약간 파란 느낌 나가지고.
이건 약간 근데 올리브 느낌도 나는 것 같은데?
그렇죠. 살짝 비슷하죠.
올리브, 약간 블루, 카키 느낌도 나고.
약간 카키 느낌 나는 것 같아.
스칸디네.
이건 스칸디 헤이즐이에요?
네, 맞아요. 스칸디 헤이즐.
스칸디 헤이즈가 제 인생 렌즈였대요, 여러분. 그렇게 말하신 건 아니지만.
<laughs> 인생렌즈 맞습니다.
<laughs> 아, 맞다, 맞대요. <laughs> 너무 예쁘다.
진짜 이쁘다, 렌즈 근데.
너무 마음에 들어.
신기해.
이게 햇빛에 비쳤을 때 또 컬러가 다를 거 아니에요?
음.
그죠?
아, Finish circle gray.
이것도 퍼스콘 소재라서 눈에
네.
어, 맞아.
부담 훨씬 덜 하실 거예요.
근데 렌즈 딱 끼자마자 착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좋았어?
그죠?
원래 이런 거 끼면 한 번씩 빼요, 저 무조건.
<laughs> 응.
계속 막 뭐 걸리고 이래가지고.
응.
근데 좋다.
건조하실 때 중간중간 한번 빼서 세척해서 끼시면 훨씬 낫고요.
응.
음.
반대쪽도 한번 보시죠.
네. 거의 멘트가 나보다 좋은데? <laughs>
오렌즈 비전센터에서 찾아준 제 인생 렌즈 첫 번째는 스칸디 원데이 헤이즐 컬러입니다. 직경은 제 홍채 크기보다 작은 11.9mm. 제 홍채보다 작은 렌즈라서 걱정했지만 인체 친화적인 퍼스콘 렌즈라 그런지 착용감이 기본 컬러 렌즈보다 훨씬 촉촉하고 부드럽더라고요. 인스타에서 이 사진을 보시고 렌즈 문의가 끊이질 않았었는데 그 비밀은 바로 스칸디 헤이즐 컬러였습니다. 조명이 없는 어두운 실내에서는 이런 느낌을 표현하고 자연광에서는 제 홍채가 리얼로 밝은 것처럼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. 혼혈 렌즈는 착용해보고 싶으신 분들 중에 막상 구매하시면 부담스러워서 못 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스칸디는 전혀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예뻐지더라고요. 다음으로 오렌즈 비전센터에서 찾아준 두 번째 인생 렌즈는 같은 디자인인 스칸디 원데이 그레이 컬러입니다. 저는 아무래도 눈의 가로 길이가 짧아서 직경이 큰 렌즈는 추천 안 해주시더라고요. 직경이 큰 렌즈를 낄 때마다 왠지 제가 외계인이 된 기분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이 사진 역시 렌즈 무늬가 장난 아니었죠? 이 렌즈도 역시 오렌즈 비전센터에서 찾아준 스칸디 원데이 그레이였답니다. 스칸디 그레이는 신기하게도 제 눈에 발색됐을 때 그레이보다는 오묘한 올리브빛으로 돋보이더라고요. 방금 전 인스타 셀카 사진은 조명을 딱 하고 얼굴에 쏘고 촬영해서 그런지 그레이빛이 많이 도는데 실내 또는 자연광에서는 올리브 컬러 느낌이 진짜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신비해 보이고 몽환적인 느낌? 저는 브라운도 좋지만 이 컬러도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이렇게 오렌즈 비전센터에 가서 인생 렌즈를 찾아봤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? 저한테 정말 인생 렌즈 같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그레이 컬러보다 브라운 컬러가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로 브라운 컬러가 저한테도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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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웜 톤이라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도 오렌즈 비전센터 가보셔서 인생 렌즈 꼭 찾아보길 바래요. 여러분, 이벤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? 저처럼 오렌즈 홍대점에 있는 비전센터를 방문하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제 인생 렌즈인 스칸디 렌즈 교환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영심이 친구들 안녕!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